안녕하세요, 믹스입니다. 이제 내부전쟁 시즌1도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내년 2월쯤에 시즌2가 나올 거니까 이제 시즌1은 중순을 훨씬 넘긴 상태고요. 그런 의미에서 한 번쯤은 이번 내부전쟁 시즌1의 PVP를 한번 리뷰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먼저 이번 내부전쟁 PVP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 세 가지. 첫 번째는 바로 평점제 전장 대공세라는 시스템이 오픈을 한 겁니다. 대공세는 원래 용군단 시즌3에서 난투로 소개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도 이렇게 컨텐츠로 만들었었던 기억이 있고요. 그때 제가 영상에서 재미는 없지만 이건 나중에 뭔가 평점제 전장 같은 느낌으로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이 내부전쟁 시즌1에 나와버렸죠. 어쨌든 이 투기장도 좋아하지만 전장도 좋아하시는 PVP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대공세의 시작은 꽤 성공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1인 조합전의 여전한 강세고요. 요게 달라진 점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1인 조합전의 인기는 여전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시대가 핵개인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이렇게 뭐 게임에서 사람 만나고 팀 모으고 하는 것들이 귀찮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게 되다 보니까 2인전, 3인전, 그리고 평점제 전장, 원래 오리지널 평점제 전장 같은 컨텐츠들이 사람들의 이탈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고요. 이탈 속도가 빨라졌다는 거는 그전에도 이탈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탈하는 사람들을 이 1인 조합전이 잡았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신규 유입도 굉장히 허들이 낮아졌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주간 PVP 보상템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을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시즌 초반에 보상템이 이상한 게 나왔어. 나만 안 쓰는 막 장신구 이런 거 받았어. 이러면은 시즌 초반에는 아이템으로 인한 갭 차이가 상당히 심하거든요. 거기다가 한 주나 두 주 정도 못했단 말이죠. 못해서 금고 보상을 못 먹었어. 그러면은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거기다가 내가 부캐를 키워야 돼. 부캐도 하고 싶어. 그러면은 뭐 한 3, 4주 차에 내가 부캐를 또 만렙을 만들어서 이거 입문하려고 하면 아우, 갭 차이가 너무 심하죠. 그리고 정복 점수에 상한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내가 뭐 이제 늦게 와서 열심히 많이 한다고 해도 미리 매주 이 금고 보상을 받아서 이 정복템을 맞춘 사람들하고의 갭을 절대 줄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주간 보상, 이 금고 보상을 없앤 거는 굉장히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기존에도 평점이 1600점이 되면 이제 토큰을 줬습니다. 용군단 때부터 토큰을 줘서 이제 쐐기템이든 투기장템이든 요렇게 이제 바꿀 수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2500점을 정복 점수를 모으게 되면 무기를 살 수 있는 이 토큰을 지급을 해준단 말이죠. 그래서 PVP 하시는 분들의 정복 살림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반대로 아쉬운 점도 많이 있었죠. 이게 항상 그렇지만 매 시즌의 이 밸런스를 이렇게 좀 아쉽게 했던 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이렇게 오버파워 되는 클래스들이 생겨요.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게 그렇게 길게 가지는 않았거든요. 뭐 끼케야 뭐 3주, 4주 정도 되면 이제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됐는데, 이번 시즌은 뭐 계속 아직도 밸런스 패치 없이 쭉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우라는 게임 특성상 이 캐릭을 내가 이제 쉽게 쉽게 이렇게 바꾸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저기 비인기, 비주류 클래스를 하시는 분들은 고통받는 시간이 너무 길다. 두 번째 아쉬운 점은 가평입니다. 물론 이제 가평이 뚫려버리면 라이트하게 하시는 분들은 쉽게 점수를 올려서 그 성과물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PVP를 오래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오히려 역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보통 대다수의 PVP 하시는 분들은 그 정예 룩을 갖기 위해서 하는데, 1인 조합전 같은 경우는 이제 평균 점수가 거의 1800점입니다. 그래서 내가 평균 정도만 하면은 룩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잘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1800점까지만 하고 더 이상 큐를 안 돌리는 게 되겠죠. 그리고 대공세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뭐 이거는 상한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는 랭킹 1위가 3600점, 미국 서버 같은 경우는 3300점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서는 더 이상 뭐 퍼센트 상위 몇 0.1% 이런 칭호 보상 말고는 존재하는 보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 가평 자체가 뚫려 있기 때문에 그 아래에 있는 성과들에 대한 획득이 너무나 쉬워졌다. 저 같은 경우도 꽤 이른 시간에 이제 최고사령관 칭호를 땄고요. 그런데 이게 마냥 제가 잘해서 이런 것보다는 남들보다 좀 더 많이 했고 운이 좋아서 점수가 열려 있으니까 쉽게 취득한 기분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아쉬운 점은 이건 뭐 아직도 답이 없죠. 여전히 지독한 대기 시간이고요. 이게 PVP를 하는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쐐기나 레이드도 마찬가지겠지만 비주류 직업 특성이 있잖아요. 탱커, 힐러.
이 부분이 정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이런 게 좀 아쉽고요. 저 같은 경우는 힐러라도 이 데미지, 딜에 좀 많은 영향을 미칠 수만 있다면 사람들이 힐러도 굉장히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지금 수사가 굉장히 강력한 것도 어차피 그 회계 딜, 속제 힐을 위한 회계 딜이 굉장히 큰 포션을 차지하기 때문에 승률도 좋고 재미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나머지 힐러는 어떻습니까? 신기는 워낙 또 유틸기가 좋고 해서 잘 살리고 그거 외에는 거의 다 죽었습니다. 투기장에서 다른 힐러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적어진 거죠. 그러면 가뜩이나 힐러 하기 싫은데 힐러 간에 이렇게 밸런스가 안 맞아버리고 어떤 힐러는 막 딜도 잘하고 힐도 잘하고 막 이런 반면에 복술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답이 없죠. 짤 있다 해도 생존기도 안 좋고 힐량도 밀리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힐러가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투기장 특성상 힐러의 역할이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그 숫자가 적지 않습니까? 힐러는 1명, 딜러는 2명, 전체로 보면은 힐러는 4명, 힐러는 2명, 딜러는 4명인데 이 힐러 간의 실력차가 나버리면 게임은 이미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힐러들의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하다. 그런데 보상은 고작 정복 점수 조금 더 주고 명예 점수 조금 더 주고 이런 것들은 사실상 이제 쓸모가 없는 거거든요. 시즌 중반이 지나면 이 점수라는 거는 사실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조금 대기 시간이 더 길어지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쉬운 점 한 가지만 더 말하라고 한다면 저는 이 흉포한 혈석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시즌 초반에는 거의 개당 10,000골 가까이 했었던 흉포한 혈석이고요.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도 한 3,000골 정도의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물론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PVP만 하는데 원래 이 골드를 벌어야지 뭐 그 아이템 강화도 하고 마부도 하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PVP 하시는 분들이 PVP 대기 시간에 풀 약초도 캐고 채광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돈을 모았단 말이죠. 그런데 웬걸 명예 점수로 흉포한 혈석을 만들어서 요걸 파니까 단기간에 골드를 엄청 벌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뭐 캐릭이 무한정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템을 맞추고 나면 흉포한 혈석은 필요가 없게 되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는 거는 자연스러운 섭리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것도 이제 부캐를 하거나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이 명예 점수를 모으는 게 굉장히 스트레스다. 요 흉포한 혈석을 3개 사는 거는 뭐 골드로 샀다 쳐. 근데 요거를 이제 보석 호물 뚫으려면은 명예 점수 5,000점씩 계속 모아야 되고, 반지 2개, 4개, 총 4개죠. 반지 4개, 목걸이에도 2개 하면 총 6개, 그리고 손목, 벨트, 저기 뚜껑까지 하면은 총 9개. 다 뚫으려면은 이것도 꽤 굉장히 부담스러운 비용이 되어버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부캐를 손대려고 하니까 한 개 정도는 더 할 수 있겠어. 근데 굉장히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요렇게 템 맞추는 거를 떠나서 템이야 뭐 정복 점수 같은 경우는 지더라도 계속 돌리면 모을 수가 있었는데 흉포한 혈석과 이 명예 점수는 요건 좀 다른 개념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가장 좋은 방법은 힐러를 하는 겁니다. 힐러를 해서 내가 정복 점수를 모아서 그거는 이제 그 랜덤 상자 사가지고 부캐한테 던져주고 그걸로 이제 맞추는 거고, 그리고 정복 점수 그 문장이 있죠. 한 개 먹으면 50점씩 생기는 그거 이제 부캐한테 다 몰아주고 이런 식으로 하고, 명예 점수는 어차피 이관이 되니까 빨리 열리는 힐러로 이제 명예 점수도 모아서 이관시켜주면 되는데, 그렇게 할 거면 내가 굳이 또 부캐를 해야 되나? 부캐를 하려고 그 부캐가 재밌어 보여서 부캐를 하면서 점수를 모으고 싶은데 그건 너무나 막막하고 딜러 입장에서는 그럼 또 내가 힐러를 해가지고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해야 되나? 그러면 수사를 해야 되는데, 수사나 신기를 해야 되는데, 정말 내가 하고 싶은 뭐 헤드나 운무나 복술이나 이런 것들은 못하면서 또 그렇게 한다는 게 굉장히 좀 스트레스죠. 그래서 또 웬만큼 이 PVP 많이 돌리지 않는 이상 흉포한 혈석으로 번 거 또 내 부캐에 써주려면 또 다시 다 사던가 또 그만큼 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굳이 필요한가? 내가 캐릭만 한 개만 하는 사람이면은 좋죠. 요 캐릭 하나로 계속 하면서 이제 나머지 생기는 이제 명예 점수 가지고 흉포한 혈석으로 골드를 번다. 이건 좋은데 또 여러 캐릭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좀 굳이 좋은 건가? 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점으로 뽑았고요. 그래서 제가 내부전쟁 1시즌 PVP 총평을 한번 내려보자면요. 모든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재밌었다.
PVP 하면은 투기장만 하던 사람들이 전장의 맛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다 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아쉬운 점 많습니다. 아쉬운 점 많고 부족한 부분도 많았고 그렇지만 어쨌든 이 와우의 본질, 전장이라는 그 PVP 시스템을 다시 살려냈다는 거에 대해서는 전 이번 시즌에 굉장히 큰 성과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최근에는 많이 못했지만 정말 재밌게 즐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점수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아직 그 점수 목표하신 점수를 달성하지 못하신 분들은 많이 try를 해보시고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지금 1인 조합전 같은 경우는 이제 결투사까지 달성을 했고 2100점, 요게 지금 보시는 영상이 2100점 영상이고요.
사정거리에서
이 영상 다음으로는 제가 이제 도적 리뷰도 이제 영상으로 하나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기존에 제가 도적을 안 하고 요번 내부전쟁에서 도적을 했었고, 요거에 대한 리뷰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시즌이 중반이 지났기 때문에 인구가 많이 빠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더 재밌는 거 찾아서 우리가 유목민처럼 게임 이것저것 하는 거는 뭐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뭐 망했나? 와우가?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또 시즌2가 되면 다 더 많이 올 겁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더 많이 오고 PVP도 이제 대공세의 맛을 봤으니까 또 시즌이 다시 열리면은 또 많이 들어오겠죠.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그때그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제가 2100점을 달성한 암살 도적으로 결투사 찍은 영상이라서 나머지 부분은 해석 없이 그냥 영상만 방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또 봐주시는 분들 계셔서 저도 이렇게 영상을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네, 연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시즌까지 조금 휴식을 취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언믹스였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마비, 팽창, 한타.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누가 이기든 우린 이익을 봅니다.
2, 1. 전투 시작.
중계단을 실망시키지 마시길. 투자한 만큼 제값은 해주셔야 합니다.
해탈, 얼음 회오리, 무희, 투신, 폭마, 실드, 마법 훔치기, 마비, 위협, 시돌, 충격파, 무장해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엄, 격제,
사정거리에서
누가 이기든
두반,
벗어났습니다.
우린 이익을
재집결,
대규모 방벽.
봅니다.
얼핏, 재활, 얼방, 폭망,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양변, 용숨,
눈더미. 해탈. 해탈.
법사실드, 무희,
위론의 원령.
환영, 얼음빨, 충격파, 한파, 법사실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얼음빨, 양변, 무장해제, 변위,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광격, 폭망, 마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위협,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마법 훔치기, 법사실드, 팽차, 무희, 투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얼음빨, 충격파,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얼음회오리, 얼방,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고치,
위론의 원령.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해탈.
폭망, 용숨, 법사실드,
승자가 정해졌군요.
눈더미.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우리 계약은 지켜졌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무장해제, 얼음빨, 얼음빨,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시돌, 충격, 법사실드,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누가 이기든 우린 이익을 봅니다.
변위.
용숨, 얼핏, 격제, 한 놈 받고 한 놈 더!
누가 이기든 우린 이익을 봅니다.
1. 전투 시작!
중계단을 실망시키지 마시길. 투자한 만큼 제값은 해주셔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시드의 해방.
너무 멀리 있습니다.
무기영광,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축, 법사실드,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투명화, 희축, 가로막기,
너무 멀리 있습니다.
대규모 방벽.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름의 시돌, 충격파, 참신, 얼음빨, 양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무장해제, 용숨, 자축, 법사실드, 무기연마, 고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폭마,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변위,
자축, 휩쓸기, 가로막기, 심판의 망치, 응격,
너무 멀리 있습니다.
소혼, 법사실드, 마차, 잘림, 얼핏, 충격파, 무기연마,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위협, 폭마, 고축, 용숨, 얼음발, 양변, 얼음발, 자축, 호세이, 아차, 잘림, 법사실드,
승자가 정해졌군요. 우리 계약은 지켜졌습니다.
눈더미,
군마, 심판의 망치.
승자가 정해졌.
5, 4, 3, 2, 1. 전투 시작.
중계단을 실망시키지 마시길. 투자한 만큼 제값은 해주셔야 합니다.
티르의 해방.
가로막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폭마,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자축, 투신, 겨울의 죽음, 심판의 망치, 무기연마, 적재, 군마, 제집결, 위협, 제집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누가 이기든 우린 이익을 봅니다.
승리! 속 마타!